안녕하세요. 리정훈입니다. 현재 백신 논란, 딱 핵심만 알아봅시다. 현재 방역 패스를 도입하면서 국민청원이 일어났고 그의 정부의 답변은 이러했습니다. 백신 접종의 예방 효과는 분명합니다. 백신 접종은 감염 위험을 낮출 뿐 아니라 위중증 사망을 예방하는 효과가 구십 퍼센트에 이릅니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허나 십구 일 삼 차 접종 후에 오미크론 감염된 사례가 보고되며 백신 부작용으로 인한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문제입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의문점은 이렇습니다. 미접종자가 주는 피해가 없는데 왜 방역 패스로 편가르기를 하는 건가? 백신 부작용으로 인한 사망 사례가 엄청난데 왜 보상도 없고 또 규제하지 않는 건가? 집단 면역을 위해 맞은 백신이지만 현재 최고 기록을 갱신하는 환자 수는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? 삼 차 접종이 과연 정답인가? 부작용에 대한 피해가 코로나 감염 후 후유증보다 더 심각하다. 현재 백신을 안 맞겠다는 사람들의 숫자가 많아졌고 그 반면에 맞고 있는 사람의 숫자도 늘고 있습니다. 백신 논란, 무엇이 정답일지 시간을 두고 관찰해볼 필요가 있는 시기라는 생각이 듭니다.